안녕하세요, 아이디 playsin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이성과 감성 두 가지입니다. 컴퓨터 부품은 성능과 디자인 두 가지입니다. 이성,
씨피유가 제대로 잘 일을 하고 있는데도 똑같은 씨피유를 또 하나 산다. 자, 그런 건 도박입니다, 여러분.
또는 감성,
이거 하나 또 사고 싶어요. 삼천오백 클럭으로 육십사 기가로 통일해서 쓰고 싶어요.
뭐 이런 거죠. 여기 감성만으로 똘똘 뭉친 램을 가져왔습니다. 샀습니다. 지스킬 트라이던트 Z 로얄 이라고 써있어요. 박스를 천천히 살펴보면 뒷면에 여러가지 정보가 있지만 눈에 띄는 건 삼천이백 타이밍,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 일육일팔, 일팔삼팔, 일 점 삼오 볼트의 타이밍이에요. 얘가 씨엘 십사짜리도 있긴 하지만 저는 언제나 가성비를 중요하게 여기니까 이백 달러가 넘지 않는 씨엘 십육을 구입을 했죠.
여러분, 바로 이것이 현질입니다. 프리미어 포케이 인코딩이 점유율 팔십 퍼센트를 덤빈다면 현질로 이길 수 있습니다.
아무튼 박스에는 이렇게 띠 같은 게 둘러져 있고요. 이 띠는 위로 벗겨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 박스는 그냥 위로 벗겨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픈되는 형식이에요. 천천히 열어보면 요거는 안경 닦는 재질의 천이 들어있고 지스킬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이 지스킬 스티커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오우, 첫인상은 다른 말이 필요가 없어요. 정말 고급스러워요. 천천히 꺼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 지스킬 로얄. 천천히 디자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무래도 디자인상 지문이 많이 묻을 수 있는 재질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보시다시피 스티커로 덮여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뒷면 스티커에는 주요 정보가 써있어요. 삼천이백 클럭, 일육일팔, 일팔삼팔, 일 점 삼오 볼트. 아무래도 디자인상 알지비 엘이디가 강조된 램이다 보니까 램 방열판 높이 자체가 일반적인 시금치 램보다는 훨씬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로얄 램을 쓰실 분들은 쿨러 호환성을 한번 따져본 다음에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옆에서 봐도 확연히 높은 걸 볼 수가 있어요. 방열판 자체는 제가 쓰는 이 아자젤 램 같은 경우 위에 양쪽 두 군데에 드라이버로 방열판이 체결되는 구조인데, 로얄 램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가 아닌 램 기판과 접착 형태로 붙어 있어요. 방열판 자체는 되게 두껍고, 이렇게 방열판이 얇은 램 같은 경우는 이게 방열을 하는 건지 아니면 뽀대용인지 분간을 할 수가 없지만 방열판 두께만 비교해봐도 로얄 램의 방열판이 훨씬 더 효율이 좋겠구나 라고 예상이 됩니다. 팔 기가 단면 램이라 이쪽 밑에는 램 모듈이 있고 이쪽 위에는 램 모듈이 없기 때문에 밑에는 써멀 테이프로 요 방열판이랑 같이 붙어 있고 위쪽은 약간 더 두꺼운 써멀 테이프로 방열판이랑 고정만 돼 있어요. 이제 장착해보기 전에 겉에 붙어있는 이 비닐이 발열 해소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이걸 제거하겠습니다. 이제 장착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장착을 완료했고요. 아, 이 수냉 호스선이 정말 가리는 게 아쉽네요. 장착을 하고 나니까 전원을 켜지 않아도 이 램 하나하나가 번쩍번쩍 빛나는 느낌이에요. 컴퓨터 안에 아무리 좋은 디자인의 부품이 있다고 해도 지스킬 로얄 골드램의 존재감은 엄청납니다. 장착이 끝났으니 이번엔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Power on! 좀 줄여보면 이 느낌이 아마 가장 비슷할 겁니다. 자, 일단 컴퓨터를 켰으니까 바이오스에 들어왔습니다. 바이오스에 들어온 것만으로도 상당히 안심이죠. 초기 불량이면 얘 바이오스가 아예 안 들어올 거니까요. 일단 툴 쪽에 가서 아스 에스피디 정보에 가보면 이 녀석 기본 clock이 일일삼삼이고 엑스엠피 값은 삼천이백에 일육일팔 일팔 삼팔 오육, 예, 요 타이밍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나머지 타이밍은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에프 오 한번 눌러주고 엔터, 에프 십 엔터, 이렇게 바이오스 한번 초기화한 다음에 윈도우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이오스 초기화하고 윈도우 들어왔고요. 씨피유지를 실행해서 기본 clock은 이일삼삼에 일오일오 일오삼육 삼칠사 일티에 이렇게 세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램 온도 센서 유무를 살펴보면 조금 내려보면 어? 어, 이 녀석 가격이 얼만데 램 온도 센서가 없어요. 어, 이건 좀 실망인데요. 다 살펴봐도 램 온도 센서를 찾을 수가 없어요. 아니 어떻게 씨십육에 거의 이백 달러짜리가 램 온도 센서가 없는지 저는 정말 이해가 가질 않아요. 이건 정말 너무한데? 그렇다면 과연 이 녀석의 모듈은 뭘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혹시 몰라요. 저는 비록 가격대 성능비를 따지기 위해서 이백 달러가 넘지 않는 씨 십육짜리를 구매를 했지만 모든 제품은 초기 불량의 수율이 제일 좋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혹시나 이 녀석은 다른 모듈이 모자라서 삼성 비다이가 들어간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Report read 누르면 이쪽에 여러가지 정보가 있지만 하이닉스, 아 하이닉스 M다이, 역시 로또 오 등도 돼보지 못한 사나이의 운빨답게 하이닉스 M다이가 달려있어요. 밑에 내용은 한번 쭉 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번엔 아이다 육십사 벤치를 돌려보기 전에 지난 영상에서 이 K클리너 사용법 알고 계시죠? 요걸 한번 돌려주고 요 밑에 차지하고 있는 트레이 아이콘에 실행되고 있는 모든 프로그램들을 한 번에 싹 다 종료하고 아이다 육십사를 실행해서 도구, 캐시와 메모리 벤치마크, Start benchmark 잠시 기다리죠. 이렇게 벤치가 끝났고요. 아무래도 노버 상태다 보니까 latency 값이 거의 오십 중반을 향해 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상당히 높죠. 노버 상태 측정은 다 했으니까 일단은 재부팅하고, 생각해봐도 계속 아쉬운 게 백구십구 달러짜리가 어떻게 온도 센서를 넣지 않을 생각을 했는지 그건 정말 이해가 안 가요. 이번에는 엑스엠피가 제대로 먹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에프십 누르고 엔터. 엑스엠피 삼천이백 부팅 됐고요. 일단 부팅이 되면 거의 초기 불량은 아니죠. 씨피유 확인해보면 메모리 탭에서 천육백에 디디알램이니까 삼천이백 clock에 나머지 일육일팔 일팔 삼팔 오육공 정상적으로 엑스엠피 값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아이다 육십사를 돌리기 전에 벤치마크에 방해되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실행돼 있으니까 똑같이 K클리너를 한번 돌려주고 아이다 육십사 실행해서 도구, 캐시와 메모리 벤치마크, Start benchmark 잠시 지켜보죠. 방금 벤치가 끝났고요. 아무래도 엑스엠피 삼천이백 상태다 보니까 이 latency 값이 노버 상태일 때보다 훨씬 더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어요. 나와서 이제까지 이 로얄램의 기본 상태를 살펴봤는데 패키징도 고급스럽고 뭐 하이닉스 M다이까지도 다 이해가 가요. 근데 로얄이라는 이름 값을 하려면은 최소한 온도 센서 정도는 넣어줘야 되지 않았을까요? 이건 정말 이해가 안 가요. 지금까지 지스킬 로얄램을 기본 상태에서 살펴봤다면 이제는 오버클럭도 한번 해보기 전에 저는 잠깐 목이 마르네요. 웨이터? 늘 먹던 걸로. 저는 입맛이 까다로운 편이라 고급이 아니면 찾지 않죠. 업소 천구백사십 년산 어느 정도 먹다 남은 김 빠진 에디션.
아... 탄산이 부족한 이 맛. 펩시 천구백사십 년산으로 목을 축였으니 일단 재부팅하고, 비록 온도 센서도 없고 하이닉스 엠다이긴 하지만 이 녀석의 끝은 과연 얼마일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일단 바이오스에 들어와서 에프 오 누르고 에프 십 엔터 한번 초기 한번 해주고요. 이 녀석은 과연 겉만 번지르르한 램인지 아니면 로얄이라는 이름에 어울리는 녀석인지, 일단 바이오스에 들어와서 저는 램오버를 수동으로 하기 때문에 매뉴얼에 들어가서 씨피유 오버는 하지 않고 램 오버만 할 거니까 일단 메모리 타이밍을 다 풀어주겠습니다. 일구, 이공, 삼팔, 오구공으로 풀어주고 나와서 브이씨씨아이오 넉넉하게 일 점 이, 그리고 씨피유 에스에이 전압 넉넉하게 일 점 이 주고, 램 전압은 온도 센서가 없는 게 약간 걸리긴 하지만 일단은 방열판이 튼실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일 점 사부터 진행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모리 주파수는 얼마부터 해볼까요? 일단 얘 기본 clock이 삼천이백이니까 하이닉스 엠다이는 특징이 있어요. 삼천오백을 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일단 삼천이백 clock이 기본이니까 이백을 높여서 삼천사백을 만들어보고 에프 십 누르고 엔터. 일단 삼천사백 부팅이 됐고요. 씨피유-Z 실행해서 메모리 탭에 가보면 삼천사백 clock에 일구이공, 이공, 삼팔, 오공의 타이밍으로 부팅된 거 볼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티엠파이브 오른클릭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서 하이닉스 엠다이의 특징은 삼천사백 정도는 무리 없이 통과를 할 것 같은데 삼천오백부터가 뭔가 보이지 않는 벽에 걸린 것처럼 막힐 거라고 예상은 되지만 잠시 기다리죠. 방금 일주기 통과했고요. 삼천사백 clock 정도는 무리 없이 잘 통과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여기선 아쉽게도 오류가 뜨면서 씨엘 십육이 통과하지는 못했어요. 아, 이 녀석도 티알에프씨 오백으로는 일주기를 통과를 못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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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것이 바로 잘못된 오버의 예. 급하게 오버클럭을 진행만 하다간 중간에 어디가 꼬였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clock이 문제인지 타이밍이 문제인지 알 수가 없는 순간이 옵니다. 이번엔 삼천칠백 clock의 씨엘 십칠이 오 주기 통과하는지 잠시 지켜보죠. 이렇게 오버클럭을 급하게 하면 중간에 뭔가 하나 꼬여서 오류가 났을 때 대체 뭐가 문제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돼요. 최소한 삼 주기씩 돌려서 오류 코드가 뜨는지 안 뜨는지 꼭 확인을 하세요. 오 주기 통과를 지켜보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죠. 방금 이십 분을 걸친 끝에 오 주기가 끝났고요. 결국은 이 clock이 문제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까 전에 삼천팔백 clock일 때는 얘를 아무리 조절을 해도 계속 오류가 나던 게 삼천칠백으로 조절을 하니까 이제는 오류가 나질 않죠. 일단은 종료하고 재부팅하고 살아가면서 여러가지 일이 다 일어나겠지만 모든 일을 겪으면서 다 교훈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 교훈. clock을 찾을 때는 무조건 오 회 이상을 돌려라. 그렇다면 clock이 삼천칠백이 최종 clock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램 타이밍의 복잡한 점 중에 하나가 clock을 다시 찾았으면 타이밍도 다시 찾아야 한다는 게 정말 번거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꼭 clock을 찾을 때는 티엠 파이브를 오 회 이상 돌려주세요. 그래야 다시 또 얘를 찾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기지가 않아요. 누굴 탓하겠습니까? 어차피 제대로 진행 안 한 저의 탓이죠. 그렇다면 다시 찾아봅니다. 위에 값이 이번엔 씨엘 십육이 들어갈지 에프 십 누르고 엔터. 잠시 기다리죠. 일단 부팅 됐고요. 씨피유 확인해보면 삼천칠백 clock에 씨엘 십육 이 상태에서 testmem 실행해서 관리자 권한 실행. 일 주기만으로는 제대로 찾을 수가 없다는 교훈을 얻었으니까 이제부터는 삼 주기씩 돌려보겠습니다. 삼천칠백 clock 씨엘 십육이 제대로 통과할지 잠시 지켜보죠. 삼 주기 진행하고 있고요. 역시 제대로 clock을 찾아놓으니까 씨엘 십육까지 조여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일단 재부팅하고 디램 타이밍 컨트롤 들어가서 그러면 이번에는 십오도 가능할지 한번 봐보죠. 에프 십 누르고 엔터. 과연 부팅이 될지. 역시 씨엘 십오는 먹질 않네요. 자, 이럴 땐 멤 오케이 버튼. 멤 오케이 버튼이 편한 게 한 방이면 메모리 초기화가 됩니다. 이렇게 멤 오케이 글자가 뜨면 에프 일 번 누르고 바이오스 진입이 가능해요. 씨엘 십오까지 먹는 걸 원했으나 먹지 않으면 어쩔 수 없죠. 아쉽지만 씨엘 십육으로 만족하고, 자, 밑에 걸 한번 내려봅니다. 아까 전에 제가 삼천팔백 clock에서 얘를 십팔까지 내렸을 때는 먹지 않았던 거, 자, 이번에는 십팔이 먹을지 확인해보죠. 에프 십 누르고 엔터. 아, 역시 십팔로 가려고 하니까 그냥 바로 파란 나라로 보내주네요. 재부팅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녀석이 십팔이 안 되는 걸 확인했으니 십구로 올려주고 에프 십 누르고 엔터. 일단 부팅 됐고요. 씨피유 좀 확인해보면 메모리 탭에서 삼천칠백 clock 일육일구일구 타이밍 확인 가능하고요. 이 상태에서 티엠 파이브 오른클릭 관리자 권한 실행. 이번에도 주기 삼이 될 때까지 티알씨디랑 티알피가 십구 통과, 어? 말하는 사이에 발효 오류가 뜨네요. 일단 종료하고 재부팅하고요. 자, 그렇다면 그 밑에 값들은 십구가 아니라 이십이 최저값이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와우, 파란 나라까지 보내주네요. <laughs> 일단 리셋하고요. 바이오스에 들어와서 타이밍 컨트롤 들어가서 이 녀석이 십구가 안 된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이십으로 다시 만들어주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티알에프씨를 줄여줄게요. 보통은 오백 정도까지 통과는 하니까 일단 오백 만들어보고 에프 십 누르고 엔터.
일단 부팅이 됐고요. 씨피유 확인해보면 메모리 탭에서 티알에프씨 오백 확인이 가능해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테스트맵 오른클릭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티알에프씨 오백이 요 주기 삼이 될 때까지 통과할 수 있는지 잠시 기다리죠. 방금 삼 주기 가고 있고요. 역시 정상적이라면 티알에프씨 오백은 거뜬하게 통과를 해줘야 돼요. 아까 전에는 램 clock을 제대로 잡아놓지 않았으니까 통과를 못했죠. 일단 재부팅하고 디램 타이밍 컨트롤 들어가서 티알에프씨를 이번에 얼마씩 줄여볼까요? 원래는 한 여기서부터는 이십씩 줄여볼까 하는데, 자, 그런 거 없죠. 사백오십부터 일단 다시 시작합니다. 에프십 누르고 엔터. 티알에프씨 사백오십. 요거는 팔 기가짜리 두 개니까 무난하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어떨지 보죠. 이럴 땐 멤 오케이. 어쩔 수 없죠. 티알에프씨 사백오십이 안됩니다. 세상 모든 일이 그렇죠. 예상대로 흘러갈 수가 없어요. 가수 김국환님이 부른 타타타라는 노래에서도 나옵니다. 디램 타이밍 컨트롤 들어가서 사백오십이 안 됐으니 여기서 삼십 정도를 올려볼게요. 사백팔십 정도. 에프십 누르고 엔터. 일단 부팅이 됐고요. 씨피유 실행해서 티알에프씨 사백팔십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테스트맵 오른클릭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이번에는 최종이에요. 삼천칠백 clock 일육이공이공삼팔 사백팔십 요 타이밍으로 최종적으로 오 주기가 통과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죠. 방금 오 주기 통과했고요. 삼천칠백 clock에 일육이공이공삼팔 사팔공의 타이밍으로 통과를 했어요. 그렇다면 일단 재부팅하고 하이닉스 램이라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바이오스에 들어와서 타이밍 컨트롤, 요게 과연 일 티를 먹을지 확인을 해보죠. 에프십 누르고 엔터. 안 될 것 같지만 일단 재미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잠시 기다리죠. 이럴 땐 멤 오케이. 디램 타이밍 다시 들어가서 역시 일 티는 먹지가 않으니까 원상태로 돌려주고 에프십 누르고 엔터. 마지막으로 성공했던 타이밍으로 다시 부팅합니다. 부팅 완료돼서 씨피유를 보면 메모리 탭에서 최종 수율 삼천칠백 clock 일육이공이공삼팔 사팔공 이 티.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아이다 육십사도 한번 돌려보죠. 돌려보기 전에 K클리너는 한번 돌려주는 거 좋다는 거 알고 있죠? K클리너로 프로그램 싹 다 종료시키고 아이다 육십사 실행해서 도구, 캐시와 메모리 벤치마크, start benchmark. 잠시 기다리죠. 방금 벤치가 끝났고요. 최종적으로 오버클럭을 다 끝내놓으니까 latency가 사십사 점 이 정도로 많이 낮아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지스킬 로얄 삼천이백 clock 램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하이닉스 엠다이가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오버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진 않지만 어차피 이 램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성능 때문에 사지는 않을 거예요. 바로 이 디자인 때문에 구입을 할 겁니다. 성능을 따지신다면 아니 그 가격에 비다이 다른 걸 사지 이걸 왜 사지 할 수가 있겠지만 디자인을 따진다면 투자한 금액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멋집니다. 하지만 디자인의 특성상 지문이 엄청 잘 묻는다는 건 단점이에요. 저는 이 장갑을 끼고 있는데도 방금 전에 얘를 이렇게 닦아놔도 오늘 뜯은 장갑인데도 얘를 몇 번 이렇게 터치하고 나면 이렇게 자국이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쪽 면에 지문이나 이물질 같은 걸 하나도 묻히지 않고 장착하실 분들은 정말 세밀한 장착 방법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지문 묻는 거 정도야 디자인이 디자인이니만큼 그렇다 할 수 있는데, 하지만 용서가 안 되는 거 하나가 있죠. 왜 온도 센서가 없을까요? 물론 윗급인 씨엘 십사가 있고 밑에 급인 씨엘 십육이 있고, 이 제품은 씨엘 십육짜리이긴 하지만 자신있게 로얄이라는 이름을 달고 내놨으면 최소한 온도 센서 정도는 이 안에 넣어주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게 정말 아쉽네요. 아무튼 정리하면 디자인적으로는 아무리 호불호가 갈린다고 해도 이 디자인을 싫어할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정말 계속 봐도 예쁘죠? 디자인 만점, 성능 중간 정도, 가격 조금 비싸죠. 감성을 찾는 사람한테는 끝판왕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이거 소리가 안 나네.